자, 이렐리아 탑, 탑 이렐리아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요즘에 좀 유행하는 강타 순간이동을 쓰는 레넥톤이고만, 이런 레넥톤을 상대로 해서 천갑옷이 가장 유리하긴 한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공격적으로 가실 거면 도란검을 가는 것도 좋아요. 저 삼십 초에 출발할게요. 가면서 레드 한번 확인함. 천갑옷이 좋긴 한데 좀 고민되는 게 뭐냐면 공격적인 스타일로 가는 것도 저는 좋거든요. 근데 지금 조합은 저기 all 에이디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어차피 닌자 탑이 가야 되거든요. 닌자 탑이 가야 되면 이거 천갑옷 가는 것도 조, 좋은 선택이죠. 왜냐면 천갑옷은 닌자 탑이 하위템이기 때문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탑에 가던 도중에 저는 액세서리를 안 샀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허겁지겁 집으로 가고 이제 탑으로 가보겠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간다. 형, 한쪽에는 형 방송, 한쪽에는 캬님 방송 보고 키고 보는데요. 너무 비교되네요. 그니까 두 개를 키고 보는 거야. 두 방송이 똑같으면 두 개를 왜 켜? 한 개만 키고 보면 되지. 다르니까 네가 두 개를 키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조심하고. 레드 안 보나요? 네, 늦었어요. 형 레드는요? 레드는 늦었어요. 확인 한 셈 치죠. 자, 여기 위험 됐지?
전진하라.
이제 레넥톤이 먹을 수 있다고 분명히 제가 언지를 줬습니다. 어, 스마트 키. 오케이. 하나 먹어주고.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설마 레드 먹고 오겠어? 아, 먹으면 어떡하지? 먹을 것 같은데. 느낌이 먹고 오는 <laughs> 느낌인데 이거. 아, 안 먹었다. 다행이야. 이 레벨 찍고 왔네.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그럼 두꺼비를 먹었다는 건가? 두꺼비를 먹었나? 레드 안 먹었네요. 두꺼비를 먹고 왔나봐요. 이게 지금 독이죠, 독. 더블유 하나 올려주고 이를 삼 레벨 때 올려주자. 하나 먹어주고 라인을 좀 밀어주죠. 지금 여기서 딜교 하나만 제가 이득입니다. 왜냐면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미니언 데미지를 초반에 탱킹형 캐릭터들도 초반에는 탱킹형 아이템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데미지 딜링이 아프게 들어오거든요.
아이오니아는
미니언 데미지도 아마 레넥톤이 무시할 수가 없을 거예요. 특히 대포 미니언의 데미지는 저 대포 한 발당 백, 오십, 삼십?
진정한 절대로 패배하지. 전진하라.
레드라고? 이거 레드야? 아니야, 독이야, 독. 레드 아니야. 뭐야 이거? 아, 아, 점멸 쓸까? 점멸, 점멸! 점멸! 아, 빠른 판단 좋습니다. 판단을 빠르게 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죠. 이런 식으로 자신에게 항상 되물으세요. 점멸을 지금 쓰는 판단인지 아닌 판단인지 되물어 보시고 내 자신의 의견과
정, 우리를
여기서 스턴 넣어주시고 뒤로 빠져줍니다. 점화가 없기 때문에 저를 죽일 수 있는 결정력이 없죠.
퍼스트 블러드.
집에 갈지 아니면 씨에스를 먹을 결정하는 건 남은 물약의 개수로 결정을 해줍니다.
굳건히
라인 어차피 레넥톤이 밀면 분명히 레넥톤은 강타로 정글을 빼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모인 미니언들은 제가 타워를 깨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남아주는 판단을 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초반에 이렐리아가 밀리는 거는 초반에 강력한 딜링을 가진 정글러인 우디르가 한번 방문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양상이고요. 집에 갔다가 닌자탑이 나오면 그때부터 아마 저의 딜교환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진정한 의지
저는 놓치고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이거는 놓치고 먹어, 먹어주고 평타 한방 Q 한방에서 놓쳐주고 더블 하나 올려주시고 좋습니다. 라인 조금만 더 마무리하고 아이템 사러 갈게요. 아이템은 첫 템은요, 닌자 타비를 올려드릴게요. 닌자 타비를 올려서 좀 안전성을 좀 도모해야 될 것 같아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물약 먹어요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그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큰 미니언을 못 먹었지만 더 큰 레넥톤을 조금 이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먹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아이고, 자꾸 가리네 얘가 나를. 왔다. 일로와 일로와. 넌, 넌 죽었어 오늘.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세주아니님, 우리 포기해요. 진정한 행복은 모든 것을 놓아주는 데 있어요. 집착이 불행을 만드는 게 아닐까요?
여기서 끝나지.
많이 가진 사람이 불행할 때도 있잖아요. 그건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집착 때문이에요. 저는 지금에 만족해요. 젤리 저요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일단 집에 가서 아이템 살 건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닌자 타비 이거 칠백 원이면 사거든요. 이거 사주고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아, 좀 애매하다. 삼백육십 원짜리 이백육십 원이구나.
굳건히 서리라.
오케이, 애매하지 않네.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사면 되겠다. 가자, 고고고. 닌자 타비를 먼저 가도 상관이 없는 게 이렐리아는요 더블유 데미지가 true 데미지이기 때문에 닌자 타비를 먼저 올려도 그다지 딜링에 뭐 이렇게 딜링이 안 들어가거나 그런 경우는 없어요. true 데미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강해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햇소 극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디르 같은 경우에도 에이디 캐릭이기 때문에 우디르의 갱도 방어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이템이죠.
정밀하게
닌자 타비가 좋습니다. 제가 레넥톤을 킬 낼 수 있는 타이밍은 신이 나오거나 탐식의 망치가 나온 이후에 아마 킬 타이밍이 나올 거예요. 그게 아니면 제가 조금 레넥톤하고 싸움에서 영리하게 대처해야 킬각이 나올 거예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일 대일 상황에서 아무래도 제가 불리할 겁니다. 햇소 극혐님 감사합니다.
이쪽이야.
고맙습니다.
레넥톤이 오 레벨. 아마 갔다가 정글 먹고 올 테니까 오면 육이 돼 있겠죠? 저도 뭐 leveling은 밀리지 않습니다. 요즘에 그 골드나 실버나 브론즈 구간에서 이 top laner들이 강타텔 들고는 top laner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잘 강타텔을 잘 활용을 못하면서 정글 몬스터를 먹을 타이밍이 아닌데 먹고 오는 경우가 있어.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레벨이 비슷하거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레벨 자체는 비슷하기 때문에 그다지 라인전에서 막 우위를 점할 수는 없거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자, 제가 체력이 좀 더 적어지면 달려가서 딜교를 해줍니다. 갈 때쯤에 이거 하나 뭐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딜교해줍니다. True damage라서 레넥톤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레넥톤은 그리고 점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 킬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 타이밍에 잡을 거거든요. 물약으로 mana 좀 채워주시고요. 다음 타이밍에 잡겠습니다. 좀 애매해가지고 저도 크게 무리는 안 했어요. 지금 제 생각에는 제가 무리하지 않은 게 상당히 좋은 선택으로 느껴지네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무리했다면 누가 죽었을지 몰랐죠. 저도 죽을 확률이 농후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어, 킬이 일 킬을 먹고 데스하는 게 좋을까?
진정한 의인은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일 데스와 일 킬 중에 뭐 동시에 잡고 죽으면 그건 이득일까? 하는 생각의 답은 여러분들이 일 데스 줄 테니까 일 킬하고 바꿀래? 아니지 아니지. 일 킬하고 일 데스랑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어. 요즘엔 잘 생각이 안 나. 머리에서는 맴도는데 잘 말로 풀지 못하겠어. 모르겠어.
아이오니아는 함락
그냥 알아서 알아들어. 그 나 복잡하게 하지 마. 라인전 하니까 바쁘단 말이야.
이쪽이야.
너네들 게임할 때 집에서 옆에서 친구가 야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아 네가 좀 알아서 해 그러면서 나한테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 나도 좀 가만히 좀 냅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아야 아야 아 나 나 나 점멸 쓰기 싫은데 안 쓴다. <laughs> 좋아서 이렇게 완벽하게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점멸을 써야 되는 상황인지 안 써도 되는 상황인지 정확하게 판단해서 점멸을 아낄 수 있을 때는 확실하게 아껴주는 게 좋죠.
난 흔들리지 않는다.
자, 아이템을요 천이백 원이면 쉰을 먼저 가주는데 천이백 원이 안 모였으니까 요거 탐식의 망치 재료를 먼저 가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탐식의 망치 재료랑 물약도 세 개랑 요것도 하나 사자. 마나 물약도 하나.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좀 여유있게 쇼핑하세요. 어차피 미니언 한두 마리 차이거든요. 그 차이는 그다지 크지 않아 우리한테는. 챌린저에서는 막 미니언 한, 한 마리 잡으면 어 미니언 한 마리로 인한 스노우볼을 굴려야겠군. 하지만 우리는 미니언 한 마리로 스노우볼을 못 굴려. 걱정하지 마.
경계를 늦추지 마라.
간다. 이거 미아핑 쳐주고.
저들을 베어 넘겨라.
좋아. 좋아.
굳건히 서리라.
좋아. 팔 레벨 와드 하나 해주자. 오케이. 좋습니다.
물러설 순 없다.
찾았다! 오케이! <laughs> 내가 이대로 죽을려지. 제대 너는 일로 이렇게 걸어오겠지. 빨리빨리 달려 달려 하면서 걸어오겠지. 그러면서 여기다 표창을 날려 나 죽이려고 하겠지. 좋아. 오호! 오호! 아이. 아.
정의가
아, 집에 자주 가네. 아저씨, 아저씨! 그냥 온 거 아니에요, 수달 아저씨. 저 이거 사러 온 겁니다. 고객이에요. 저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사고 나가는 그런 파렴치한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도 살 땐 산다고요. 간다. 가자. 아, 준성 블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이쪽이야.
궁은 왜 썼나요? 궁 맞추면 체력이 회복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살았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그걸 의도하고 쓰긴 했는데 요거 때문에 살까 싶었는데 그것 때문에 살았을 수도 있겠어.
전진하라.
이거 이 하나 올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주시고 너무 큰 욕심은 부리지 마세요. 지금 제가 씨에스를 못 먹은 게 아니거든요. 레넥톤이 강타텔을 든 데에 비해서 레벨업도 많이 된 상태는 아니에요. 지금 제가 팔 레벨 초반인데 레넥톤은 구 레벨을 찍고 라인을 먹고 있잖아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로 봤을 때 레벨이 일 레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 열세 살하고 열네 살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지 사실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다지 많은 차이는 나지 않는 거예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조심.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분노를 쓰려고 하겠지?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저 친구 블랙 좀 걸고 잠깐만요. 오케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오케이, 좋아. 강타를 소모했구만. 좋다. 좋아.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하나 먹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굳건히 서리.
좋아 좋아. 준송 블러님께서 중계방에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배 안합니다. 일배 발언하시는 분들은 강퇴합니다. 특히 안 사장님 그냥 물어본 거라 생각하시고 강퇴 안 하겠지만 한 번만 더 물어보시면 강퇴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고
이거는 mana가 없기 때문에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전멸이 점화가 없기 때문에 아마 레넥톤이 계속 아쉬울 거야. 본인은 잡는 타이밍이라 생각하는데 점화가 없어서 킬각이 안 나오고 있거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퀵비는요, 통큰 팬가입에만 퀵비를 드리고요. 이 팬가입이 아니고 그냥 주시는 분한테는 퀵비가 없습니다.
정진하라.
투명와드 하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자. 와, 개싸가지다. 저분은 퀵뷰가 필요해서 별풍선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열심히 하라고 별풍선을 주시는 분이죠. 퀵뷰가 필요해서 별풍선을 주시는 분이었다면 별풍선을 살 돈으로 퀵뷰 두 개를 샀겠죠, 여러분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이래서 내가, 이래서 비제이들이 통큰 팬가입의 퀵뷰 이벤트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야. 이게 나는 분명히 어 통큰 팬클럽 가입하시는 분들 환영의 인사로 퀵뷰를 드려야겠다, 이런 판단을 하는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에, 저 사람은 왜 안 주냐?
이쪽이야.
저 사람은 팬클럽 가입 안 한다고 안 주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똑같은 백 개인데 욕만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점점 사라지는 거야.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조심. 십일 레벨, 이 레벨 차이입니다.
적을 처치.
상당히 지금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딜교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굳건
일단 쉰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팬가입 백 개, 서포터 백 개로 가입했는데 왜 퀵뷰 안 주셨나요?
돌아설 순 없다.
모르죠, 저야. 지금 돌이켜보면 기억할 수가 없죠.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기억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저기 기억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도 모르죠, 그 이유는.
이쪽이야.
그때는 타당한 이유가 있었겠죠. 조심.
정밀하게.
조심하자. 좋아, 좋아.
난 흔들리지 않는다.
여기서! 아, 스턴 걸었어야 되는데 렉토니의 저게 더 빨랐네요. 하나, 둘, 빠지고, 하나, 둘, 이거 하나 먹어주고, 뒤로 빠지고, 한 방 또 맞고, 평타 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마 이거를 부시고 절 죽이려고 할 거예요, 이제는. 렉토니가 분노 좀 모아가지고 이거를 부신 뒤에 절 죽이려고 할 텐데 한 조심하시고.
Warding 하나. Warding 돼 있네. 누가 했지 이거? 내가 했나? 난 역시 빨라. 본능적으로 warding을 했구만. 이거 숨어 있어야겠다.
전진하라.
타워처럼 해야지. 타워가 들고 있는 칼처럼. 좋았다. 딱이다. 누가 봐도 보이는데? 조심조심. 어? 제드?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아니야, no no no. 저 죽음. 가면 가면 죽어. 가면 죽어. 무리하면 안 돼. 렉토니가 지금 상당히 세다. 이거 딜 넣으세요. 어차피 죽었거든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세주아니가 잡을 수라도 있게 딜 넣으시고 좋습니다.
적을 처치.
항상 본인이 그 제드의 궁처럼 나중에 딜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적을 처치.
이거 내가 딜을 넣고 죽어지면 잡는 각인가 아닌가 아닌가. 어, 다행히 그래도 한 명은 잡고 죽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상당히 좋은 판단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타에서 레넥톤과 이렐리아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보다 레넥톤이 캐릭 자체만 보자면 훨씬 더 좋은 활약을 해줄 거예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
근데 중요한 거는 엘오엘에는 많은 변수가 있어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이템이 조금 안 좋다고 해도 더 폭넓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제압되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지금 표면적으로 보이는 모습은 제가 손해를 많이 봤지만 일단 한타에 들어가면 누가 더 좋은 모습을 보일지는 미지수입니다. 하나 좋았어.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형 블리츠가 탈주해서 힘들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한테 아까 서포터 서포터 top 양보하시고 서포터 가신 착한 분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분은 분명히 사정이 있을 거야. 저렇게 착한 분이 아이씨 때려쳐 안해 이러고 나갔을 리가 없어. 분명히 뭔가 사정이 있겠지. 뭐 어머니가 예 상철아 케첩 좀 사다 줄래?
굳건히
어 게임하고 있는데 이거 미안해. 아니에요 엄마. 게임보다 엄마의 심, 심부름이 더 소중하죠. 이러고 나갔을 수도 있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조심. 십일 레벨 십일 레벨 이거 한번 싸워보자.
경계를 늦추지 마라.
와 안되겠다 안되겠다. 쟤도 탱템을 가가지고 너무 단단하네. 일단 집에 좀 가자. 아이고 왜 그랬을 꽃님께서 별풍선 이백 개를 통큰 팬가입을 중계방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통큰 팬가입을 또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 세상에 제가 스킬 데미지가 이백 향상했기 때문에 아 요걸 왜 사? 사파이어스는 사면 안되지. 이거 이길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빨리 가보죠.
전진하라.
이거 이제 레넥톤 이길 수 있겠다. 감사합니다. 가자.
왜 그랬을 꽃님께서 중계방에서 또 별풍선 백 개를, 제가 조금 이따 중계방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이야.
중계방에서도 이렇게 저한테 많은 응원들을 보내주시는데 제가 이거 중계방 안 갈 수 없죠. 중계방에 좀 이따 가겠습니다. 어차피 전 걱정하지 마세요. 죽지 않으니까. 어, 중계방에 가라고 시간을 주셨나보다 신께서. 중계방에 가야겠다. 해물. 감사합니다. 음, 잠시만 기다리세요. 중계방 들어가니까 지금. 여기구만. 중계 일 방. 천칠백 분이 있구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계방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계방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들리시는구나.
정밀하게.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백 개 쌌는데 퀵뷰 왜 안 주셈? 통큰 팬가입만 드리는 이벤트예요. 준송 블러님. 이 여러분들 퀵뷰 필요하셔서 별풍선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쪽이야.
절대 저한테 퀵뷰 필요하셔서 별풍선 주지 마세요. 퀵뷰 필요하시면 사천사백 원에 퀵뷰를 살 수 있으니까 그거를 사셔서 본방에서 방송을 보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저한테는 별풍선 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큰 응원이기 때문에 본방에서 보세요. 본방에서. 쾌나미아님 감사합니다. 별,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나리라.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줘요 형. 나도 마음 같아선 주고 싶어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왜냐면 파트너 비제이로 어차피 저는 백 개를 지원받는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드리고 싶은데 한 번 예외를 두면 나머지 분들이 어 저는 왜 안 줘요 하면 해줄 말이 없어. 저 사람은 예외를 줬는데 나, 나는 형 나는 왜 안 주나 이러면 할 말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다 드려야 된단 말이야. 형평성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다 못 드려. 초짜고 있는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못, 못 드리는 거예요. 집에 가서 트포를 사오죠. 칠백이십팔 원. 돈이 좀 남는구만.
굳건히 서리라.
리산노님 별풍선 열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비제이 생각해서 퀵비 안 사고 별풍 쏘고 달라는 거 아닌가요? 그러지 마시라는 말입니다.
전진하라.
그러지 마시라는 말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가자. 에이치에스에이치님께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고맙습니다. 조심. 빨리 밀어버리자. 블리츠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야 지금 승리 확률 일 퍼센트라도 늘 텐데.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세큰 민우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분노가 보이는구나. 오케이, 이거 한번 싸워보자. 이거 신도 있으니까 따라와라. 따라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따라와. 가지 말자. 안되겠다. 오케이, 빠지자. 오케이, good. 잡아보자. 나한테 쓸라고 하겠지. 여기서 스턴. 그러면 강하게 점화 걸고. 좋아. 다시 빠져주고. 좋아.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이렇게 밀고 당기기 적절하게 하면서 적은 피지만 레넥톤이 가다가 어 이렐리아라도 잡고 죽어야겠다 라는 판단할 수 있게만 좀 거리를 유지해줬어요. 두무두무님께서 중계방에서 초콜릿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아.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근데 탑이 강타텔 들면 정글렙 안 부족한가요? 무슨 소리야? 아, 정글이 정글을 못 먹으니까 렙이 안 부족하냐고? 차선책이 있잖아요. 적정글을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정글러가 갱 타이밍을 보는 타이밍 때 정글을 빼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다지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이거 이길 수 있어요.
굳건히
다음에 만나면. 지금은 못 이기는데 다음에 꼭 이겨볼게요. 중계방 광고종님께서 별풍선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계방 광고하는 분들 좀 강퇴해드리고 잠깐만요. 강퇴하고 됐다. 천백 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넥톤의 제드의 우디르의 그레이브즈 알리스타. 이거는 바로 얼심 가주는 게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까지 있으니까 바로 이거 가주자. 얼어붙은 심장 가주자. 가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팔고, 그 다음에 천갑옷도 하나 사자. 방어력을 최대한 올려줘야겠다. 최대한도로 방어력을 올려주고. 다이애나가 개컸네요. 다니 몇 킬인데? 십 킬 삼 대 쓰리러시.
정밀하게.
좋았어. 꼭 라이엇 코리아가 밸런스를 맞춰주라고. 블리츠가 나갔지만 다이애나가 무지막지하게 컸죠. 그리고 저도 죽은 거에 비해서 씨에스를 많이 먹었거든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자, 이거 잡을 수 있습니다. 귀환만 안되게. 자, <laughs> 스턴
아니,
뒤로 빠지면서 다이애나한테 주려고 했는데 다이애나가 몰아먹어야 돼. 강력한 사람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서 그 사람한테만 어그로가 끌리게 해야 돼. 그러면 옆에서 내가 해줄 게 많아지거든. 자유로우니까.
이거는 징크스한테 두고 저는 top을 한 라인 더 밀어주고 나오죠. top 밀고 올게요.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여기 이거 핑 한번 찍어주고 좋습니다. 이것도 잡을 수 있죠. 점멸도 있어요. 오케이. 빠지면서 알리아도 있어서 던질 넣어주시고 여기서 우디르 스턴 넣어주시고 해줄 건 분명히 있습니다. 하면 여기서 점멸 써가지고 데미지 안 들어오게 하고 여기서 스턴 넣어주고, 하지만 우디르가 있었네요. 그건 저의 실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 다이애나간이 남아있거든요. 이거 우디르부터 잡아야죠. 우디르부터 우디르부터. 우디르가 도망가면 레네톤을 잡는 것도 이 차 선택으로 좋습니다. 레네톤 딜 넣어주시고 좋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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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냐가 없었나 봅니다. 여기서 이거 징크스 빨라지면 우디르 잡을 수 있죠. 하지만 적팀 그레이브즈도 온 상황. 그레이브즈가 요무 켰지만 지금 저희 징크스가 훨씬 더 컨트롤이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칠백오십 원 이거 하나 더, 천갑옷 하나 더 가고, 물약은 살 돈이 없네요. 살 칸이 없네, 칸이. 물약은 됐고 징크스가 잡을 수 있을까? 우디르한테 스턴을 당하는 날에는 징크스도 죽을 수 있는 상황. 아, 패배를 하네요.
더블 킬.
패배를 하네요. 갑시다.